안녕하세요.
네.
크렘.
다양한 키보드 ASMR.
첫 번째!
초콜릿.
헨리 여기부터 시작하자.
어디?
여기부터.
유리.
유인데 되게 소리가 좋아요. 두 번째!
용암.
이거 완전 소리 좋아요. 세 번째!
이거
그냥 빛나는 아이콘.
물. 그냥 키보드.
어떤 소리가 좋아요? 되게 풀을 걷는 느낌? 아,
일단 이제
여기야! 여기 아니잖아. 꿀.
전 꿀이 더 좋던데.
저도 꾸덕한 느낌이 잘 있어. 타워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영상에 나오고 싶으면 천천히 가시오. 이거 동영상으로 올릴까? 납작화면으로 올릴까? 한 3분 이내에 끝나야 함. 반딱반딱!
사다리 올라갈 때가 있어.
이거 완전 꾸덕한 느낌.
여기에서 점프를 하면 돼요.
좋아. 이번엔 내가 왼쪽으로 갈래.
오케이.
이따 만나요.
네, 각자 가도 돼요, 근데.
저기 그림이 보이네.
아, 이렇게구나. 반쪽이 이상한데?
반쪽 길이 있구만. 새로운 길이야. 완전 꾸덕한.
다 왔어요.
저 아직 가고 있습니다. 너 쪽이 더 기네.
네,
다원이 빼고.
어제는 이혼을 안 했었어요. 네. 어딨어?
가고 있어. 너 쪽이 오래 걸리네.
맞아.
내가 왔다. 네, 우리 곧 끝나야 돼. 곧 3분 돼. ASMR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싶지만 2편에 나눠야 할 2편에 나눠야 할 것 같습니다.
꿀 있어, 꿀.
여러분 꿀 기대하세요. 안녕!
야, 잠깐만. 일단 건널 때 모습 보여야지. 건널 때 모습 해줘야지.
아, 근데 50초야 지금. 2분.
자, 시작, 끊어!